어, 싫어. 어, 소름 끼쳐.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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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싫어, 싫어, 싫어. 잘생겼으니까 성형 좀 그만해. 너랑 사귈 거 아니잖아, 내가. 내가 잘생기건 못생기건 당신이랑 사귈 건 아니잖아. 맞잖아. 내가 만약에 못생겨졌다? 음, 중섭씨랑 안 만나. 만약에 내가 서강준처럼 잘생겼다? 그래도 준섭씨랑은 안 사겨. 만약에 내가 너무 못생겨져서 밖에 돌아다닐 수가 없다? 음, 그래도 중섭씨랑은 안 사겨. 알았죠? 음. 만약에 내가 쌍꺼풀 수술했다? 중섭씨 관심 없어. 싫어 싫어. 중섭씨가 만약에 나한테 고백을 했다? 싫어 싫어. 만나기도 싫어. 쳐다도 보기 싫어. 성형을 그만해라? 음, 싫어 싫어. 중섭씨 너무 싫어. 약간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뭐 성형을 한 번 더 하든 성형을 세 번을 하든 어, 그래봤자 뭐 중섭씨랑 관련 없어 없어. 중섭씨랑 안 사귈 거야. 만나기도 싫어. 악수도 하기 싫단 말이야. 싫어 싫어 싫어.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뭐 같은 동아리에서 뭐 야, 넌 쌍꺼풀만 하면 예쁠 것 같은데 쌍꺼풀만 해라. 내가 쌍꺼풀을 하면 너랑? 음, 싫어 싫어. 나 쌍꺼풀 하면 이뻐져? 누구한테? 너한테? 싫어 싫어. 쌍꺼풀 하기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내가 수술을 하면 내가 예뻐 보인다고? 어, 그럼 더 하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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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내가 쌍꺼풀 하면 예뻐 보여? 어, 그러면 칼등이 더 싫어. 그, 뭐 예를 들어서 이미 이쁘니까 성형하지 마 이러면 지금 이쁘다고? 어, 싫어 싫어. 그럼 너가 나 이쁘다는 소리 아니야. 어, 성형할 거야. 싫어 싫어. 어, 싫어 싫어. 어. 내가 잘생겼으니까 성형 그만하라고? 누구한테 잘생겼는데? 너한테? 어, 싫어 싫어. 그럼 성형할래. 어, 못생겨질 거야. 어, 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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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목소리도 변했어. 어, 내가 변해서 어때? 싫어? 어머, 그럼 목소리를 바꿔야겠다. 어머, 너한테 호감? 어, 싫어. 어, 소름 끼쳐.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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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싫어 싫어 싫어. 아니, 근데 맞는 말 아니야? 난 가끔가다 막 그런 애들 보면 같잖아. 와갖고 이제 쌍꺼풀 수술하면 잘생겼겠다 뭐 이런 애들 있잖아. 누구한테 잘생겼는데? 설마 너? 오, 그럼 수술 안 할래. 아니면은 뭐 성형 그만해 이러면 왜? 이러면 지금 매력 있어. 이러면 누구한테? 너한테? 오, 성형하고 싶어. 어, 나 내일 아이디 성형외과 전화할 거야. 어머. 어, 여보세요?
아, 중삼씨가 저 좋대요. 당장 성형시켜주세요. 오케이. 음. 그러니까 남자한테 오지랖 부리지 마세요. 알았죠? 본인 만족으로 모든 게 시작되고 끝난답니다. 알았죠? 지나친 오지랖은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